드디어 제게도 기회가 왔네요. 최강야구에서 극찬했던 커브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부산고를 거쳐 송원대를 졸업한 롯데의 정현수는 대학 시절 TV 야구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일찌감치 눈길을 끌었는데요. 그에게 2라운드 지명권을 쓴 롯데 또한 많은 관심을 받았죠. 과거 김광현, 정우람 등 KBO 리그를 대표하는 좌완 투수들을 키워낸 김성근 전 감독에게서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은 투수였기 때문인데요. 롯데 자이언츠의 좌완 정현수가 역대급 인생투를 펼치면서 김태형 감독의 눈도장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를 응원해주세요. 정현수의 프로 도전기는 녹록하지 않았는데요. 애초 롯데는 정현수를 두고 즉시 전력감으로 기용할 수 있는 투수라는 판단하에 2023년 드래프트에서 2라운드 13순위로 지명을 하기는 했지만 그동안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요. 실제 1군과 2군에서의 기량 차이가 유독 컸습니다. 4월 10일 처음으로 1군 엔트리에 들기 전까지 퓨처스리그 5경기에서 5.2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지만 1군 데뷔전이었던 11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고는 다음날 1군에서 말소가 되었죠. 그리고 정현수에게 이러한 일이 두 차례나 더 반복이 되었습니다. 한참 롯데의 불펜 마운드가 흔들렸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책을 사용할 때였죠. 김태형 감독은 6월과 7월에 1군에 불렀는데요. 하지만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했죠. 김태형 감독은 불펜보다는 선발이 심적으로 덜 쫓기지 않겠느냐며 6월 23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에 선발로 내세웠지만 정현수는 2.1이닝 동안 몸에 맞는 공 1개를 포함하여 사사구만 5개를 허용하는 졸전을 펼쳤습니다. 정현수는 경기 후 방송 때와는 다르게 1군에서의 경기가 주는 긴장감이 달랐다라면서 스스로 급해지다 보니 전력으로 공을 던지지 못했다고 경기 후 소감을 말했죠. 그리고 정현수는 18일 1군 엔트리에 다시 등록이 되었는데요. 이번이 네 번째 콜업이었기 때문에 실제 각오도 남달랐을 것입니다. 정현수는 지난 세 번의 1군 콜업 당시가 너무 많이 생각났다며 전력을 다해 던지지 못해 후회되기도 했다고 밝히며 전의를 불태웠죠. 결국 정현수는 인생 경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18일 선발로 나선 이민석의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2.1이닝 동안 안타 4개는 물론 사사구도 4개를 내주며 키움 타선의 고전을 면치 못했죠.
그리고 1회에만 3실점을 하면서 팀이 역전을 했던 3회에도 내용이 좋지 못했는데요. 선두 김혜성의 볼넷을 허용했고 도루 시도를 잡아내기는 했지만 이후 송성문과 최주환에게 모두 볼넷을 허용하며 1사 1, 2루에 몰렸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이러한 상황에서 과감하게 정현수를 선택했는데요. 더 밀리면 분위기를 내줄 수 있는 상황에서 정현수를 믿고 밀어붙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1점차 리드의 위태로운 상황에서 김태형 감독의 승부수였습니다. 결과는 최상이었는데요. 나오자마자 후속 타자인 변상권과 원성준을 연속 삼진 처리를 하고 실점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전 콜업 때와는 다르게 긴장이 풀리면서 자신감을 찾았고 자신의 공을 던졌는데요. 4회에도 이승원과 김건희를 모두 삼진으로 처리하고 후속 타자인 박수종을 유격수 땅볼로 아웃시켰죠. 5회에 선두 이주형에게 2루타를 맞았지만 후속타를 모두 봉쇄하고 역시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3.1이닝 동안 48개의 공을 던지면서 1피안타 7탈3진의 무실점 역투로 팀의 리드를 지키고 홀드를 챙겼죠. 3.1이닝 만에 7개의 탈삼진은 정말 대단한 퍼포먼스입니다. 실제 이날 수훈상을 받았으며 끝내기 홈런을 기록한 전준호보다 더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투수로는 승리 투수 못지않은 공헌도였죠. 이날 경기 해설을 맡은 구대성 SBS 스포츠 해설위원은 정현수의 커브를 극찬하면서 투구 내용에 박수를 보냈는데요. 패스트볼 구속은 140대 초반이었지만 안정적인 제구와 확실한 결정구인 커브를 앞세워 키움 타선을 농락했습니다. 자신의 임무를 마치고 내려온 정현수는 아직 여운이 있는 듯 한동안 상기된 표정으로 더그아웃을 서성거렸죠. 단 한 경기였지만 임팩트를 확실하게 보이면서 선수 평가에 대하여 인색한 김태형 감독도 정현수를 불러 박수를 치면서 직접 격려를 했습니다. 실제 보기 드문 장면을 연출했죠. 김태형 감독은 정현수의 투구 내용에 대하여 칭찬을 했는데요. 몬 그대로 너무 잘 던졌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가 나온 것 같다며 5선발로 삼성전에 선발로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다. 오늘은 쉬고 내일은 불펜에서 대기한다고 만족스러워했죠. 부산고를 졸업했으나 프로지명을 받지 못한 정현수는 송원대에서 야구를 이어나갔는데요. 그가 팬들에게 알려진 계기는 국제대회나 대학 무대에서의 뛰어난 성적이 아닌 예능 프로그램인 최강야구에 출연을 하면서부터이죠. 당시 오디션을 뚫고 최강야구의 일원이 된 정현수는 인상적인 활약으로 팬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2024년 롯데의 지명권을 획득하고 프로에 입단을 했죠.
계약금만 1억 5천만 원을 받았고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목하는 이들이 많지 않았지만 방송 출연으로 많은 것이 달라진 것입니다. 다양한 변화구를 지닌 좌완 정통파 투수로 최고 구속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죠. 140대 초반의 공을 가지고 있지만 급격하게 떨어지는 커브가 최대의 장점이고 슬라이더 역시 준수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인지업도 활용이 가능하죠. 기본적으로 커브를 잘 던지는 투수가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좌완으로 위력적인 커브를 던지는 신인은 그 자체만으로 엄청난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최강야구에서 보였던 모습을 보면 좌타자 상대의 승부구는 슬라이더, 우타자 상대의 승부구로는 체인지업이나 커브를 던졌던 패턴이 이번 경기에서도 잘 나타났습니다. 그렇다고 명확한 틀이 없이 결정구의 변화까지 주면서 타자들이 예측을 할 수 없는 공을 던졌죠. 원래는 빠른 투구를 하는 투수도 아니고 제구에서 강점을 보이는 선수는 아닌데요. 하지만 보통 커브를 결정구로 활용하는 선수들은 포심의 회전수로 상승 무브먼트를 어느 정도 갖추거나 릴리스를 높였을 때 투구 시 손에서 공이 뜨는 커브와의 페어링을 맞추면서 위력이 극대화시킬 수 있기에 이런 언더사이즈로 인한 구위 문제는 마냥 간과할 수 없는 약점이죠. 또한 대학리그에서 무리하게 투입되어 갈린 여파인지는 몰라도 59가 넘어가면 패스트볼을 많이 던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실제로 이러한 점 때문에 많은 스카우터들은 선발보다는 즉시 전력 불펜 자원이라 평가했으며 좌완 불펜이 절실했던 롯데 자이언츠가 2라운드에 지명을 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올 시즌에서 2군에서는 잘 던지는데 1군에만 올라오면 이상하게 경기가 말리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김태형 감독도 긴장을 많이 했다. 본인의 공을 던지지 못했고 공 구위 자체는 2군에서 좋은 보고가 온다. 그런데 1군 무대에 올리면 구속이 떨어지고 투볼로 시작을 하고 그랬다면서 본인이 2군에서 던졌던 그러한 공이 드디어 나온 것 같다. 예전에는 갑자기 제구력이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는데 자신감을 찾으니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롯데는 선발이었던 이민석을 1군에서 말소를 했는데요. 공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 계속 기회를 줄 심산이었는데 결국 회의 결과 1군에서 빠지게 되었죠. 다시 선발 자리가 비었는데 정현수에게 기회를 줄 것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결정이 된 것은 아니지만 만약 정현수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진다면 24일 삼성전에 선발로 등판할 가능성이 높죠. 정현수가 여기에서도 가능성을 보인다면 자신을 괴롭혔던 긴장감이 사라지고 자신감을 확고하게 가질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프로 선수로 필요한 능력인데요.
과연 정현수가 5선발로 자리 잡아 롯데의 가을야구 도전에 큰 힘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